7번 과제 가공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응용 프로그램 통해서 일단은 제조로 바꿔주시고 이제 가공에 들어가는 건데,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셔도 되고 여기 위에 4개 바로 나와 있죠. 사용하셔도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기계 가공 view로 들어가셔가지고 황삭 여유 0.2 정도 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정삭 여유는 똑같이 치수가 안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확인. 그리고 재료 설정에 들어갑니다. 재료 설정은 50mm로 안전 높이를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workpiece에서 파트 지정을 통해서 재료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blank 지정을 통해서 보면 경계 블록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바운더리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 확인 눌러 주세요. 재료 설정이 끝나 있고 공구 설정으로 들어가 보면 기계 공구view에서 공구 생성에서 이 형상 역시도 ball end mill로 다 황정삭을 다 완료를 해 놓을게요. Ball end mill 6파이 ball end mill로 확인. 여기 지금 6파이 ball end mill인데 여기가 안 맞춰주면 안 돼요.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가 맞춰주시고 7번 오늘 7번 해주시고, 정삭 ball end mill도 마찬가지로 공구 생성에서 ball end mill로 4파이 볼로 해주겠습니다. 볼 직경은 4파이로 6파이 똑같이 맞춰주시고요. 그래서 프로그램 순서 view로 일단은 들어갑니다. Operation 생성 황삭 선택이 돼 있죠. 프로그램 바꿔주시고 얘는 공구가 6파이로 한다고 했으니까 6파이로 바꿔주시고, 재료는 workpiece로, 방법에서는 밀러프로 황삭 가공 확인. 황삭은 위에는 안 보셔도 되고 아래쪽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트 다루기로 되어 있고 얘를 일정으로 XY 최대 거리는 0.5씩, 절삭 깊이도 0.5씩, 그리고 절삭에 관련된 매개 변수는 수준을 깊이로 바꿔주시고 하향 절삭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누르는 게 지금 최소한만 누르고 있는 거죠. 다른 기능 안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비절삭 이동 나선형으로 바꿔주시고 램프 각도는 3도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열린 영역도 마찬가지로 닫힌 영역하고 동일하게 바꿔주시고 진출은 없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회전수 5000에 1000 이렇게 바꿔주시고 이제 생성을 통해 가지고 경로 최종적으로 검증해야 되겠죠. 3D 동적으로 인해서 확인. 황삭이 가공이 다 됐습니다. 지금 이 경로 확인만으로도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확인 눌러주시고 이상이 없으시면 다시 확인 눌러주시고 황삭 가공이 되어 있으니까 이제 정삭 가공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Operation 정삭, 그 다음에 공구를 바꿔줘야 됩니다. 4파이, 그 다음에 얘는 정삭으로 바꿔주시고 정삭 가공 확인해 주시고 절삭 영역을 지정을 해주는 건데 이 아이콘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윈도우로 이렇게 가공해야 될 영역만 잡아주는 겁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밀링 영역으로 바꿔주시고 지그재그가 아니라 외곽 다르기로 안쪽이냐 바깥쪽이냐는 설명드렸죠. 그래서 시작을 기준으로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절삭 방향은 하향 절삭, 얘는 일정으로 최대거리 0.3 정도로 주시고 확인. 이송속도는 5000에 1000. 그 다음에 생성으로 통해서 시뮬레이션 한번 검증해주면 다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다 되셨으면, 이상 유무 확인하셨으면 확인 눌러주시고 NC 데이터를 빼야 되겠죠. 여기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post processor mill 3축 파일 확장자는 NC, 단위는 미터법으로 확인. 이거를 뭘로 하는 거냐면 텍스트 문서로 한번 다른 경로에다 저장을 해놨다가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7번이 여기 있는데 7번을 열어서 불필요한 건 다 지워버리시고요. 얘를 바꿔줘야 되겠죠? 80. 그리고 나서 코드가 G54가 빠져 있어요. 입력해 주시고, 나머지는 특별한 게 없으니까 편집에서 찾기로 6번으로 통해서 빠르게 검증이 들어가야 되겠죠. 한 칸 띄워주시고 M01을 써주는 게 좋아요. M01을 써서 그때그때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는 여기도 G54가 빠져 있고 절삭유 빠져 있는 거 집어넣어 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원점 복귀 안 하셔도 되지만 원점 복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놓고 하면 프로그램 다 끝났습니다. 이거를 저장 다시 하시고 얘는 ANSI로 바꿔주시고 저장하시고 이 상태로 가공하시면 돼요. 이제.